오늘은 새로운 네트백, 장바구니 스타일의 네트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끈도 일체형으로 올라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밑바닥은 조금 저번 거랑 틀린데 사슬뜨기 하고 양쪽 끝에 코에서 6코를 떠줄 거예요. 양쪽 끝에만 6코 떠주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여기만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올가미 하고 자기가 원하는 가방 밑바닥 사이즈만큼 사슬뜨기를 하는데 요게 퍼지면서 조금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 30코 사이즈를 원한다 그러면 실제로는 25코만 하세요. 이렇게 원하는 만큼 해주시고 한길 긴뜨기니까 기둥을 하나, 둘, 세 개. 요것도 한 코 떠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하나 뜨고 그 바로 밑에 코에 한 번, 두 번. 그럼 이쪽으로 갈 때 세 번 해준 거고 돌아올 때 세 번 할 거거든요. 이렇게 두 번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씩 끝까지 떠주시고 마지막 코에 와서는 이 코에다 6번, 셋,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넷, 다섯, 여섯. 한 코에, 마지막 한 코에 6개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또 한 코에 하나씩, 우리 가방 밑바닥 했을 때 했던 거 요 밑에다 생각나시죠? 원래 코, 저 앞에 코 밑에다. 그래서 쭉 한 코에 하나씩 뜨시고 이렇게 쭉 한 코에 하나씩 뜨시면 마지막 코에 와서 요번에는 세 코만 해주시면 돼요. 아까 처음에 세 코를 해줬기 때문에 세 코만 해주시면 총 6코가 되니까 이렇게 6코 만들고 기둥 세웠던 데 세 번째 코에다 빼뜨기. 그럼 이렇게 바닥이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단은 6코에서만 한 코에 2개씩 떠주세요. 그럼 총 12코가 되죠. 그러면 다시 기둥 세워주고 다음 코에 하나, 그리고 또 똑같은데 둘, 그리고 그 옆에까지 양 사이드에서만 늘려주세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주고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 쭉 옆에까지 떠주시고 한 코에 하나씩 쭉 뜨시고 여기 6코에서 한 코에 두 개씩 12코 될 때까지 늘려주세요. 마지막 6번째까지 두 개 해주시고 이렇게 타원형으로 늘어나죠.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 쭉 뜨시고 이쪽 끝에 와서도 한 코에 두 개씩 해주시고 마지막 코 여기 기둥 세웠던 코 옆에다가 빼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한 번 더 떠주시면 이렇게 만나서 여기도 두 개 뜬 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으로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단은 하나 둘 요 늘려준 12코에서만 하나 둘로 늘려주는데 기둥은 세워주시고 한 코, 그 다음 코에 두 개, 요 밑에 두 개 떠줬던 부분에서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는 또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쭉 뜨세요. 한 코에 하나씩 쭉 뜨시고 여기 코너 도는 부분에서 하나 둘 하나 둘 늘려주시고 그대로 뜨다가 이제 돌아와서도 하나 둘 하나 둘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하나 둘 하나 하고 나머지 여기 기둥 세워줬던 옆에 코에다 한 번 더 떠주면 두 개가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또 마무리. 그리고 한 번 더 늘릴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 하나 둘, 그 다음 단은 하나 하나 둘 사슬뜨기 기둥 세워주시고 하나 하나 그 다음 코에 두 개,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해주시고 이제 나머지는 또 쭉 한 코에 하나씩 뜨시고 여기 코너 돌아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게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쪽 와서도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 사슬뜨기 기둥 세워줬던 옆에다가 한 번 더 떠주면 하나 하나 둘 되고 빼뜨기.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약간 이제 바닥을 만들었으니까 위로 올라오게 그대로 세 단만 뜨세요. 한길 긴뜨기로 늘리는 거 없이 기둥 세워주시고 한 코에 하나씩 계속 세 바퀴만 돌리세요. 그대로 세 단 뜨고 이제 이렇게 네트 모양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 첫 번째 단에서만 한 단에 한 단만, 요 한 단만 한 번씩 늘릴 거예요. 그걸 몇 번, 언제 늘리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해주고 네 번째 이렇게 한 바퀴만 네 번째 한 번씩 늘려주는데 그래야 가방이 이렇게 일자로 올라가거든요. 자, 어떻게 늘려주냐면 일단 기둥 세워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번 하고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한 번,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한 번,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한 번, 이렇게 세 번은 해주시고 네 번째에 사슬뜨기 하고 건너지 말고 바로 옆에다 한길 긴뜨기를 해주면 한 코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다시 사슬뜨기 하고 하나 건너서 한 번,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한 번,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한 번, 사슬뜨기 하고 이번엔 건너지 않고 바로 옆에다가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한 바퀴만 돌려주세요. 한 바퀴 돌고 마지막에 만난 다음에 그 다음 단은 어떻게 하시냐면 기둥은 세워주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는 해주시고, 우리가 전에 네트백은 사슬뜨기 위에 사슬뜨기, 긴뜨기 위에 긴뜨기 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할게요. 사슬뜨기 위에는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위에는 사슬뜨기, 이렇게 엇갈리게 이런 식으로 계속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만큼 높이만큼 떠주시면 되고, 끈을 바로 이제 원하는 길이만큼 뜨신 다음에 바로 할 건데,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여기 연결되는 부분이 이렇게 왼쪽으로 약간 치우치거든요. 그러면 끈도 가방 사이즈만큼 더 넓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높이만큼 올라오신 다음에 여기서 여기 빼뜨기 한 부분부터 끈을 하는데, 여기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끈을 잡을 거거든요. 끈 폭을. 근데 양 옆에 한 단에 두 코씩 줄여줄 거예요. 한 6코 남을 때까지. 그거 무슨 얘기냐면 끈을 할 때는 더 이상 빼뜨기를 안 하기 때문에 기둥을 두 개, 사슬뜨기 두 개만 하세요. 두 개만 하시고 첫 코는 바로 밑에 코에 해주시고 이제 원래대로 사슬뜨기, 그리고 여기 구멍에다는 한길 긴뜨기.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끈 폭만큼 떠주시고 원하는 폭만큼 끈 요렇게 뜨시고 돌려서 기둥 두 번만 세워주시고 첫 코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는 양 옆에서 한 코씩 줄여줄 거거든요. 줄이면서 6코 정도 남을 때까지 줄이면 되는데 어떻게 줄이냐면 여기가 한 코, 사슬뜨기 한 코잖아요. 근데 원래는 한길 긴뜨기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빼세요. 그럼 이미 하나 줄인 거고 한길 긴뜨기니까 사슬뜨기 그리고 한길 긴뜨기. 그러면은 요 코가 하나 줄어든 거고 다시 쭉 뜨시다가 여기 끝에 와서도 하나 둘 세 코가 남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요거를 줄여주면은 여기에 사슬뜨기를 안 하는 대신 한길 긴뜨기 한 번, 그리고 마지막은 항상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고 그럼 또 양쪽에 이제 줄인 거거든요. 그럼 다시 돌려서 기둥 세워주고 여기서도 첫 코는 떠주시고 얘를 빼세요. 얘를 줄이 빼면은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니까 사슬뜨기 이렇게 또 끝까지 뜨시고 끝에 와서도 하나 둘 세 코잖아요. 그럼 얘를 빼세요. 빼고 여기 사슬뜨기에서 대신 여기는 사슬뜨기를 안 하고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또 한 코가 줄어든 거고 마지막은 항상 해주시고 다시 기둥 그리고 맨 밑에는 꼭 해주신 다음에 하나 빼면은 한길 긴뜨기니까 사슬뜨기 그리고 원래대로 마지막에 끝에 오면 또 하나 둘 세 개가 남으니까 얘 하나 빼고 한길 긴뜨기를 바로 사슬뜨기 안 하고 또 마지막 코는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6코 남을 때까지 줄여주세요. 이렇게 6코 남을 때까지 떠주시고 이제부터는 줄이는 거 없이 쭉 한 20단만 6코에서 똑같이 네트 모양으로 20단 정도만 떠주세요.
쭉 뜨시고 쭉 뜨시고 이쪽 편은 반대편에서도 코를 이제 반대편은 실이 없으니까 똑같은 위치에서 실을 묶어 주시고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데 이쪽에서 16코 했으니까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16코 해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쪽 여기서도 줄여가면서 끈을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쭉 양쪽에서 이렇게 끈을 만드시고 이렇게 양쪽에서 끈을 만드시고 마지막 단은 짧은뜨기로 기둥 한번 세워주시고 원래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떠주시면 끝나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끈이랑 이 가방이랑 일체되게 뜨신 다음에 묶어주시면 이제 끈 길이 원하는 길이로 짧게 하려면 짧게 묶으시고 이렇게 묶어서 들고 다니시면 시원한 여름 네트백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